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차례 잘 지내셨습니까? 네, 임영웅님이 오늘 오전 8시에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5장 올렸습니다. 아, 본인 게 아니라 오피셜이군요. 네, 여기였습니다. 네, 임영웅 오피셜. 그러니까 회사 쪽에서 관리해주는, 네, 임영웅님 인스타그램이라고 할 수 있겠죠. 거기에 밑에 쪽, 네, 이렇게 지금 올라가 있는데, 모두 5장인데 이 사진과 함께 이 사진, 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까지 5장입니다. 못 보던 거죠? 네. 그러면서 이런 내용을 써놨습니다. 한가위 보름달처럼 예쁜웅 보며 소원을 말해봐. 우리 팬님들이 많이 지금 영웅님을 보고 싶어 하는 것을, 네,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웅보십, 임영웅 보고 싶다는 얘기죠. 보름달 보다 웅, 네, 임영웅, 네, 임영웅 이렇게 했는데, 한가위 보름달처럼 예쁜웅 보며 소원을 말해봐. 우리 구독자님들 소원은 뭐가 있습니까? 뭐 자녀분들 건강 중요하고요. 또 임영웅님 콘서트 현장 가보시려면 또 본인이 건강하셔야죠. 근데 제가 보기엔 그거보다는 우리 임영웅님 더 건강을 더 신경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임영웅의 건강도 빌었을 거라고 보고요. 그러면서 임영웅님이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가길 또 빌기도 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laughs> 그렇죠? 네. 이 멋진 임영웅을 보면서 보름달 보듯, 네, 임영웅을 보면서 소원을 빌어보시기 바랍니다. 댓글에다가 우리 팬님들의 소원을 짧게나마 쓰시면은 그 소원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저도 그 소원 다 이루어지도록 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